오늘은 사림동에 있는 주택으로 왔습니다. 대략 2달 전에 1층 한 세대 쪽에 누수를 해결하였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데 쪽, 저 안채 쪽에서 누수가 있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마침 지금 2층에 큰 세대에 지금 이사를 하고 없는 상태입니다. 작업하기에는 좋은 조건입니다.
이거네.
이제 튜브를 이쪽으로 갖다 놨네. 저쪽에 있던 튜브를 이쪽에 갖다 놨네.
그렇지. 어.
야, 이거 오래됐는데.
근데 자기 말은 얼마 안 됐다 하는데 이게 오래된 거 맞아.
예. 오래됐어.
근데 얼마 안 됐다 게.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응.
양도 많이 안 새는데. 이 정도면 많이 새는 양은 아닙니다. 어쨌든 뭐.
잡아야지.
예, 잡아야지, 그래.
<laughs> 저거 털려놔서.
아, 요 위에도 통을 올려놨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사를 언제 나갔습니까?
꼴은 안 해.
어제 아래?
이게 오래됐어.
예.
이게 해더라고 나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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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는 기라.
아,
그래가지고 이제 와서 데리고 와가지고 배주사 이래 산다.
예, 예.
좀 비하더라. 그래 합니다.
누수 잡으려고 일부러 사람 안 배워도 다 잡는데.
그렇게 주인이 뭐 안 하던데.
아, 집도 또 수리 한번 해야 되겠네.
응. 이게 또 이래 뭐 신경다.
저희들은 빈집이 좋습니다, 어쨌든.
그래 비교지.
예. 이것도 배관을 새로 한 것 같은데, 예.
했는가 봐.
이 급수만 했나? 옆에 집하고 배관을 아마 다른 시기에 했겠지.
어.
같은 시기에 했나?
모르시죠?
요 배관이 쭉 저리 따라갔다 하니까 노출해가지고
이 삐도 이게. 삐도 아니고 이 수택 있네, 이게.
직수 없애고 이 혼봉시켜 놓은 거네.
아, 꺼보시면 기가.
예. 어쨌든 찾아보면 되지 뭐.
참, 내시.
예.
내가 갈게.
예, 예. 일단 욕실에서 그 압력 세팅을 하였습니다. 검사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온수 라인 쪽에 그 4kg 압력에서 압력 감소가 있습니다. 가스를 먼저 투입하여 가스 탐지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닌데. 야, 이 물기 흥건한데 가스는 안 오노. <laughs> 예, 지금 여기 주방에 장판을 걷어보니까 이 물이 흥건합니다. 이 수리를, 이대는 수리를 몇 번 한 것 같습니다. 미장이 벌써 두 포인트가 이 색이 다릅니다. 그 이후에 배관을 보일러실에서 보면 그 배관을 새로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수지점을 찾아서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바닥에 물은 흥건한데 가스 탐지에 지금 거의 반응이 없습니다. 예, 지금 요 포인트에서 그 가스 탐지기의 max 수치가 뜹니다. 일단 청음 탐지를 하여 정확한 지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쪽 포인트에 그 누수음이 탐지됩니다. 이 바닥을 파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이 포인트에서 그 에어 빠지는 소리가 올라옵니다. 야, 메타폴이다. 뭐야, 배관을 안 바꿨네, 이 집에. 야, 메타폴 지금 배관이 보입니다. 지금 누수 지점이 요 벽 속입니다. 벽 속. 예, 벽에 콘크리트에 물리진 지점인데 이 안쪽에서 지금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 수리를 하려면 또 뒤쪽에는 그 화장실이 양변기가 위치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일단 전에도 여기 수리를 두 번 정도 한 흔적이 있습니다. 일단 주인분하고 의논해서 수리를 하실지 배관, 온수 배관 교체를 하실지 의논한 후에 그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예, 일단 그 주인분과 통화를 하였습니다. 통화를 하여 일단 이쪽 창틀 뒤쪽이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에서 싱크대까지만 제가 연결해 드리고, 그리고 욕실 안쪽으로만 온수라인 배관을 빼놓기로 결정했습니다. 안쪽 욕실에서는 마감은 욕실 보수를 하면서 마감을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에서 싱크대 그리고 욕실 내부로 온수 배관을 한 가닥 넣어 놓겠습니다. 됐어.
오케이. 벽 속의 메타폴 배관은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래서 커팅하여 IS 부속으로 체결하였습니다. 보일러실에서 싱크대, 욕실까지 배관을 뺐습니다. 압력 검사를 4.9kg 압력으로 검사 중인데 일단 이상이 없습니다. 예, 메타폴 배관의 연결 지점에 확인을 합니다. 이상이 없습니다. 예, 반대편 보일러실에서 온수 배관을 새로 한 인입하였습니다. 싱크대는 메타폴 배관이 양호해서 그대로 연결을 하고 화장실 쪽으로 배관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부터는 설비업체에서 진행하기로 합니다. 저희 업무는 여기까지 진행하기로 합니다. 예, 오늘은 며칠 전에 누수 탐지한 댁에 다시 왔습니다. 이쪽 부분에 누수가 발생된 포인트인데 무시해버리고 보일러실에서 싱크대에 연결한 후에 화장실까지 배관을 빼놓은 상태입니다. 주인분이 화장실에는 노출을 해서 배관을 시공하여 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노출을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온수 배관을 이렇게 노출해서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